여보세요. 여보세요.
할머니,
오,
나 드라마 촬영 가는 길에 뭐 하나 해서 전화했어요.
응. 감사해.
<laughs> 할머니 밥은 먹었어요?
하, 건강해.
하?
<laughs> 언제, 언제 이거 한 번 안 온대?
나 안 오냐고?
응.
가야죠.
언제 와? 언제 와?
할머니 지금 어디 있어요?
저기 방에 있어. 지금 저 마당에. 어?
아 진짜 하?
어. <laughs>
<laughs> 아 나도 구례 가고 싶어요. 여기 서울 너무 힘들어요.
그런 게 서울 힘들게. 응.
할머니 집 그거 폐 안 뗐어요?
저거 말소리 만들어도 반갑네.
나도 서운해.
없으면 이렇게 서운하다고.
할머니 나 봤잖아.
<laughs>
할머니 여기 봐봐요.
그거 봐 뒤에? 그거 봐 뒤에?
아니 <laughs>
지금 내 안은 그거 안 보여.
아니 할머니 마당 마당 봐봐요.
마당에 누구 누구 와서 있구만. 막 겁나게 들어오네.
아니 할머니 여기 나 있잖아. 아니 할머니 여기 나 있잖아.
아메,
어, 왜?
아메.
어, 왜?
오래가 아이고 나는 누구다고.
<laughs>
아이고 난 누구라. 아이고 애리가 오냐.
에리가 또.
아이고 아이고 참말로 반갑네.
<laughs>
이거 안아줄게.
아, 네.
아이고 참말로 반가 죽겠네.
아, 네.
아이고 참말로 반가 죽겠네. 부르네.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나 아까 막 할머니 야 나와 너 빨리.
냅둬 냅둬 이리 와. 잘 있었냐? 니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서울 안 갔었냐? <laughs>
할머니 깜짝 놀랐죠?
하모.
할, 할머니 보려고 촬영 끝나자마자 왔어요.
아이고 참말로 반갑네.
<laughs> 에리가?
어?
에리가?
아니 애리도 반갑고 병규도 반갑고.
댕기도. 오 사장님이랑 안 하네 이제 사장님이랑.
응. <laughs> 그 우두 우두 가려고 이제
이제 내 방, 내 방 응.
방에 이따 봐.
갔다 올게요. 네? 누가 있어? 발 사이즈가 사백인 것 같은데 사백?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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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십니까?
너 누구냐?
어, 이 집 원래 사는 병규라고 합니다.
어? 어, 너 병규 너야?
네, 제 안녕하세요. 제가 병규입니다. 아, 제가 원래 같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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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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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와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너 이거 뭐, 뭐냐, 이거 아침.
아, 저는 어렸을 때부터 유튜브 영상을 많이 봤었어가지고 처음에 되게 신기했고 풍채가 좋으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처음에 살짝 겁먹었던 것 같아요.
네 집 덕분에 잘 잤다.
<laughs> 아, 네.
어. 너 여기 요즘 바쁘다고 그래가지고 촬영 뭐 너 그거 촬영한대 뭐 그거 뭐냐 야구
네, 야구 드라마 네, 찍고 있어요.
응? 야, 여기가 집 같아?
<laughs>
요즘은 다 집에 다 애완견 애완견 하나씩 키워서.
엄청 크시다.
어?
엄청.
야, 그러니까 네, 그, 야, 너 커피 내, 네 거 커피 좀
네, 제가 그냥 커피를 제가 한 잔. 콜롬비아 수프레모로 드실래요? 케냐로 드실래요?
케냐로 가자.
네. <laughs> 손 한 번만 이렇게 해봐도 돼요? 아, 진짜. 이거, 이거 너무 심각한 거 아니야? 원래 손이 크셨어요? 아니면 농구하시다가 커지신 거예요?
아니야, 그래도, 그래도 농구 선수는 그렇게 큰 편도 아니야. 진짜 큰 애도 많아.
아,
다, 뭐 애들은 이만 이만 애도 많아.
아, 정말요?
어. 볼 한 손으로 잡는 애들도 옛날에 많았어.
아.
아, 이렇게 일하고 저녁에만 들어왔어.
야, 야, 너 여기, 어, 야.
야,
반갑다.
드라마 끝났어?
아니요.
어, 아, 조엘?
<laughs>
조엘? 언제 왔어?
아, 저 오늘 아빠, 촬영 끝나자마자 바로 왔어요.
야, 그거, 그거 뭐야? 노래방 그 마이크는 뭐야?
깨우려고 왔는데.
<laughs>
<laughs> 역시 다르시네. 일찍 일어나시네.
아, 제가 깨웠어요.
깨웠어.
아, 네가 깨웠어? <laughs> 지금 이럴 때가 아니에요.
왜?
지금 갈 데가 있어요. 너 잘 왔다, 너.
<laughs> 어디 가요 또?
감독님이 산을 예전에 그, 그 태릉 선수촌 있을 때 네, 산을 뛰어다녔대.
어. 불암산, 불암산. 어.
어.
산을 뛰어다녀서 오늘, 오늘 약초 캐는데 한번, 약초 캐는데 한번.
어.
어, 진짜 갈 거야?
네.
너 갈 거야? 제가 여기 현천마을에 도착했을 때 지리산에 올라가서 약초나 더덕이나 오늘 드디어 내가 진짜 하고 싶었던 거를 한 것 같아요. 내가 약초에 대한 그 책을 사, 너 못 봤지? 아, 저기 있거든? 내가 사왔거든? 한 장뿐이 못 읽었어. <laughs> 어려워서, 어려워서 뭔지 모르겠어.
어, 병규야, 너. 음.
오늘 촬영 끝나고 바로 왔어요.
아, 그랬어?
네.
어.
아, 뭐야.
준비 되셨대요. 준비 되셨대요.
아, 아, 같이 가시는구나.
네,
네.
아니, 아버님들은 진짜 입만 봐도 이게 뭔지 다 아세요.
오늘은 이제 여러 가지 있어요. 뭐 뽕나무 뿌리랄지.
뽕나무 뿌리?
더덕은요, 더덕?
더덕.
더덕이 이제 있어요. 더덕.
어, 더덕 너무 좋아.
산더덕, 자연산 산더덕.
산더덕은 좀 캐기가 힘들어요.
지나가는 사람은 알 턱이 없네.
더덕 맛인가 봐요.
헉, 어머!
대박이다. 저걸 어떻게 발견하셨냐?
와, 와, 예술이야.
처음 딴 거 지금 먹어야 돼.
야.
그래?
네, 그럼요.
저, 저도 냄새 한 번, 내, 냄새 한 번만.
아니, 그거 이거 어떻게 먹어?
냄새 한 번.
와, 신기하다. 와.
여기 여기 긴 줄기.
제가 들어갈게요. 어디에요?
엄청 많네. 야, 여기.
가만 봐. 어떤 줄기야?
와! 예!
와, 맛있겠다. 자연산 산따다.
아, 이거 너무 냄새 너무 좋아.
어, 뭐 찾으셨어요?
밥맛이, 밥맛이 없으신 분이 누가 있어요?
저요. 저 밥맛이 없어요.
아, 병규 씨, 이리 오셔봐.
드디어 나도.
씹어봐요.
씹으라고요, 이거를?
이거 소, 소태나무라고 하는 건데 엄청 써요, 이게.
근데?
병규 씨.
이걸 어떻게 먹어요?
이게 어때? 쓰, 써.
써요, 써요, 써요. 먹는 거 아니잖아요.
먹, 먹는 거라니까. 당뇨에도 쓰고 먹는 거라니까.
니 왜 이렇게 써요? 이거 사약인데, 이거 거의?
어우.
자, 가요, 가요.
와, 계속 써. 오!
응. 더덕 아닌 거.
에이, 뭐야? 이거예요? 와.
그것도 귀해.
와.
그것도 뿌리.
뭘? 와!
이 약초는 혈관을 확장을 시켜주는 거예요.
혈관 확장.
혈관.
와. 이게 뭐야?